하시면 좋겠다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지난번에 고수 일, 이 갔지요. 고수 삼입니다. 세 번째입니다. <clears throat> 고수와 하수 삼. 하수는 베낀다. 고수는 훔친다. 바야흐로 시대는 집단 지성을 지나 초연결 시대로 질주하고 있다. 하수는 베끼고 카피하고 고수는 훔친다. 스틸. 피카소가 한 이 말을 스티브 잡스는 평소 직원들에게 자주 외쳤다고 한다. 극적으로 표현하면 좋은 도둑이 되라는 의미로 타인에게 가져온 아이디어의 결합을 뜻한다. 현대미술의 새로운 문을 열었다, 열어젖혔다는 피카소야말로 당시에는 엄청난 파격이었지만은 세잔느, 마티스 등 그 시대를 훔친 결과다. 그 결과 탄생한 문제작이 아비뇽의 처녀들이다. 에디슨 또한 나 자신도 많은 것을 훔쳤다라고 고백했다. 모든 역사 속의 새로운 도약은 그 시대의 구조를 해체, 재구성한 사람들에 의해 주도되었다. 챗 지피티로 촉발된 에이아이 빅뱅이 벌어지고 있는 작금에 또 어떤 큰 도둑놈 대도가 등장할지 자못 궁금하다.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이 아이디어도요, 사실은 따지고 보면요, 처음부터 자기가 백 퍼센트 창작은 없어요. 뭔가 어디서 진짜 누가 말도 훔쳤거나 베꼈거나 해가지고 그것이 더 발전시킨 것들인데, 근거를 보면 전부 다 그렇습니다. 예. 이게 지금, 지금 현재 가장 많은 그 발명 특허를 낸 사람이 우리가 흔히 알기로 토마스 에디슨이 만 삼백, 만 삼천백 건, 만 삼백 몇 건인데 그분보다 더 많은 사람, 에디슨은 이미 죽었지만은 지금 실제 살아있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만 천팔백 몇 건이에요. 근데 지금 그 사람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. 근데 이제 뭘 말씀드렸냐면 특허를 이제, 이게 세계 특허 받은 분이에요. 근데 그 특허 내는 독특한 아이디어잖아요. 그렇죠? 근데 그것이 백 퍼센트 자기 게 아니라 어딘가가 무언가를 다른 것을 보고 느낀 데서 발전시킨 특허다 이 말이에요. 예. 그래서 고수는 아예 숫자 훔쳐버리는 것이고 하수는 뺏긴다고 그랬습니다. 예, 무슨 소리냐면 우리가 크게 되려면 남의 것을 흉내만 내지 말고 그 사람과 같이 돼버리라는 이런 이야기예요. 아예 싸구려 훔쳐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고수 일, 이, 삼, 사, 어, 일, 이 세 번째 그, 저, 저, 제가 자료를 드렸습니다. 그 좀 읽어보시고 참고를 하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사자성어를 좀 나눠드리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많이 쓰는 사자성어니까 참고를 하시면 좋겠어요.
아, 네, 하나, 아, 됐다. 나눠주세요. 여러분들 그 논공현 저 행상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? 예. 공적의 크고 작음 따위를 잘 조사하여 그에 알맞은 상을 주는 것, 수여한다는 것을 준, 준다는 뜻입니다. 수여라는 주, 이 숫자는 줄 숫자입니다. 여기 제가 빨간 글자로 전부 토로다놨지만은 우리가 흔히 논공행상 말 많이 듣습니다. 근데 정식으로 한자를 어떻게 쓰느냐 하는 겁니다. 정확하게 이렇게 아시면 좋겠다. 논공행상은 이렇게 씁니다. 그 다음에 시비곡절, 곡직입니다. 옳고 그름을 곱고 잘못됨을 따지는 것, 시비곡직. 이게 누가 잘했냐 못했냐 따지는 것을 시비곡직이라고 그래요. 시비곡직. 옳고 그름, 굽고 고등, 잘잘못을 따지는 것을 시비곡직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 시자는 옳을 시자고 비자는 아닐 비자고, 곡자는 구을 곡자고, 직자는 고들 직자고. 예. 시비곡직. 그대로 옳으냐 그르냐 굽었느냐 굽자 똑바르냐 이 차이입니다. 이게 뜻하는 겁니다. 그 다음 시비지심, 옳고 그름을 가릴 줄 아는 마음, 잘못을 따지는 마음을 시비지심이라고 합니다. 야, 시비하지 마 할 때는 시비 이 한자를 씁니다. 예. 시자는 옳을 시자고 비자는 아닐 비자입니다. 그 다음에 옳으냐 그러냐 시시비비 따지지 마, 우리 많이 말하지요. 시시비비입니다. 시시비비. 그 다음에 밑에 그는 왈가왈부. 예. 왈자는 가로왈자입니다. 예를 들어서 말할 때 공자왈, 뭐 공자 가로사대 이런 이야기예요. 가로왈. 이제 왈가 옳다, 왈부 틀렸다. 왈가왈부. 어떤 일에 대해 옳다고 말하거나 그렇지 않다고 말하면 남의 말에 참견하거나 따질 때 왈가왈부. 야, 왈가왈부 하지 마. 이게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인데 한자가 다 한자에서 나온 말입니다. 이걸 이 한자를 이렇게 쓴다는 걸 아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거죠. 그 다음에는 인자 불우 용자 불구입니다. 이 인자랑 이게 자비로운 사람, 너그러운 사람은 근심을 하지 않고, 그 다음에 용감한 사람은 두려워하지 않는다. 예, 많이 그 듣는 말일 텐데, 인자 불우, 우자는 근심 우자예요. 근데 용자 불구는 구자는 무서울 구자예요. 무서워할 구자입니다. 그래서 너그러운 사람은, 착한 사람, 인자한 사람은 어떤 일이 생겨도 근심하지 않는다. 그 다음에 용감한 사람은 무슨 일이 발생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. 이것도 가끔 예, 들어보실 수 있는 말씀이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좋겠다. 그래서 요 인자불구, 인자불우, 용자불구, 한자가 빨간 글자 다 저기 있으니까 기회에 좀 더 잘 좀 배워놓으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요. 많이 쓰는 말입니다. 난형 난제라는 말이 있습니다. 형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동생이라고 하기도 어렵다. 즉 누가 잘했는지 우열을 가릴 수 없을 때 난형 난제라는 말씀입니다. 난자는 어려울 난자고 형은 뭐 아주 형자고 또 제자는 아우제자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난형 난제, 누가 잘했는지 누가 더 나은지를 가리지 못할 때 우리가 많이 씁니다. 저 친구들 진짜 난형난제다. 둘이 다투는 거 형이 자, 잘난지 동생이 잘난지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대동소이, 우리가 많이 쓰죠. 대동소이. 크게 보자면 같고 작, 작을 작게 보면 차이가 있다 이럴 때 대동소이라 그럽니다. 네. 큰 차이가 거의 없는 것을 뜻할 때 대동소이하다 그럽니다. 대동소이. 이 한자를 이렇게 씁니다. 대자는 큰 대자, 한 가지 동자, 같을 동자, 적을 소자, 다를 이자, 리, 이. 이, 이는 이가 되기도 하고 리가 되기도 합니다. 예, 우리가 지리산 할 때 리자는 이걸 이, 이자를 씁니다. 그래서 지리산으로 읽습니다. 지이산으로 읽는 게 아니고. 그 다음에 이상하다 할 때 요 이자 이거 씁니다. 다를 이자 이상하다 할 때. <clears throat> 그 다음 또 많이 쓰는 건, 야, 막상막하다. 그렇죠? 막상막하 많이 쓰면 들으면서도 한자는 이게 막사는 이 없을 막자, 말 막자, 이게, 이, 아, 이게 막상막하는 더 낫고, 더 낫다고 할 수도 없고, 더 못하다고 할 수 없고, 더 낫고 더 못하면 차이가 없을 때 막상막하라 그럽니다. 이게 막자 이걸 잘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 상자는 뭐 위상자니까. 그 다음에 일장일단이야. 이야기할 그래, 일장일단이 있어. 한 가지는 옳기도 하고 한 가지는 틀리기도 하고 맞기도 하고 이런 얘기입니다. 각각 하나의 장점과 하나의 단점이 있습니다. 각각 장단점이 있을 때 일장일단이 있다 이런데, 이 장자는 길장자입니다. 그 다음에 단자는 짧을 단자입니다. 우리가 장점과 단점 쓸 때에는 이 장자와 이 단자를 씁니다. 그래서 일장일단이다. 그 다음에 일진일퇴입니다.
한번 앞으로 나아갔다 한번 뒤로 물러섰다 공방을 벌이며 승부를 가리지 못할 때 일진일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일진일퇴는 이렇게 쓰는 겁니다. 쉬운, 우리가 흔히 많이 쓰고 많이 들으시는 사자성어입니다. 예, 그래서 이게 그래도 한자로 써보라 그러면 모르잖아요. 그리고 한자의 뜻을 알면 그 깊이를 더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쉬운 것 같지만은 우리가 늘 자주 들을 수 있는 말이기에 에, 사자성어는 이 정도 참고로 여러분 해서 진짜 부탁인데 틈 나는 대로 자꾸 좀 읽으셔서 그러면 훨씬 더 에, 여러분들께서의 말씀이 더 무게가 있어집니다. 그리고 딱 정확하게 그때 이 말을 써먹는 겁니다. 그럼으로 해서 상대가 여러분에 대한 격을 훨씬 높이, 인격이 높아지신 것을 여러분들 대우를 받으시게 되는 겁니다.